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역에서 피씨방 운영하고 있는 스물여덟 살 사장입니다. 제가 원래 게임을 원체 좋아하는데 이제 알바를 하다가 점장까지 올라가게 되고 이제 피씨방의 가능성을 좀 봐가지고 그래서 창업을 하게 됐어요. 투자금은 권리금이랑 보증금 빼고 오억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뭐 매출은 월에 거의 일억 이천 정도 나오고요. 수익은 뗄 것 떼고 육천에서 칠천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투자금 회수는 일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목표는 사실 이제 지금 이제 성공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매장 개수를 더 늘리는 게 제 목표예요. 제가 많이 어린 사장이라 조금 많이 힘들고 이제 손님하고 부딪히는 경우도 있지만 그걸 이제 참고 조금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또래 친구들보다 더 버는 것도 있고 그런 거에 되게 뿌듯함을 좀 느끼고 있어요. 한시라도 젊을 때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미래를 위해서 어, 보장된 수익을 피씨방에서 시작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콤마피시방 화이팅!